영상. 프레임, 프레임, 프레임.
이거 언노운 레벨 쓰리 이십 몇 년식, 이십이 년식 시포스트 고정 안 돼요.
네.
야마나 있어가지고. 아이고.
올리면 올라가요? 안, 안, 안,
근데 이거 좀 많이 세게 아, 죽으면 안 돼요.
네.
네.
네, 스템.
스템 이거 졸로시다. 이거 오늘, 아, 오늘 원래 다른 스템 데려오는 건데 그거 크랙 미기재 당했고, 그리고 알엑스원 카, 그 크랙 어 좀 잘한다는 거.
네. 예, 핸들, 핸들바. 이거 배터리 왜 없어요?
아, 이거요? 돈이 없어요.
네. Top cap.
Top cap 엔진이요.
네. 아, 안장.
어, 셀레 산마르코 이거 펑크색이 있는 것 같은데 제 거 아니에요.
저, 그, 크랭크.
크랭크 언노운 순정.
그리고 체인링.
체인링이요?
네.
체인링 언노운.
페달.
페, 페달 듣보.
스트랩.
어, 듣보.
크, 크리커 아닌가? 아, 저, 저, 비비.
어, 듣보.
그, 그, 휠셋.
언노운 에스엘 팔십 신품. 어.
예열형인가? 아, 맞네. 코그.
그거 모르고, 어, 체인 이즈미 실버.
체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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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인. 오케이, 끝. 페메로 사진 하나만 보내주세요. 썸네일하게.